내가 하는 섬세한 주식 활동 모두를 이젠 AI 인공지능에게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마존 소프트의 주식 자동 매매 프로그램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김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현혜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 오르면 정말 기쁘지만 내가 가진 종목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조마조마하고 마음이 너무 안타깝잖아요.
이제는 그런 단계를 거치지 않고 스트레스 고민 없도록 AI가 대신 해준다라는 거죠.
AI가 주식을 나 대신 매매한다? 뭔가 갸우뚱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사실 AI는 우리 생활 깊숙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뭐 휴대전화 얼굴 인식이라든지 뭐 이름 부르면 대답해주면서 실행해주는 전자 제품들 있잖아요.
네.
이미 AI가 우리 실생활에 들어와 있는데 그 AI가 내 주식까지, 내 투자금까지 자동으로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얼마나 편리하겠어요.
그렇죠. 기계가 해주는 거니까 사람보다 일단은 정확하고 빠르고요. 개인의 어떤 그릇된 감정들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쉽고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주식 활동을 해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자동으로 하는 이 프로그램 자체를 사실은 세계 유명한 이 월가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매매해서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나라 금융의 중심 여의도에서도 이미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도 이 주식 자동매매 프로그램이 참 안정적이고 내 객관적으로 내 투자금을 관리해준다 해서 최근 들어 더 각광받고 있죠. 그중에서도 아마존 소프트가 특별한 이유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마존이라는 기업은 여러분들이 안 들어보신 분들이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그런 거대한 IT 공룡 기업이죠. 세계 최대의 쇼핑몰을 중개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그 기업인데 이 기업에서 만든 서버를 바탕으로 한 알고리즘 시스템을 아마존 소프트에 적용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아마존 AI 트레이더인데 얘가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의 주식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마존 소프트가 도대체 어떻게 내 주식을 관리해주는가? 실제 우리 고객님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을 직접 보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종목을 샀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경동나비엔이라는 종목인데요. 3월에 지금 최저치를 찍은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서 쭉 계속 상승해서 7월에는 최고치 55,500원 선을 회복했는데 이렇게 쭉 상승하는 어떤 종목을 빠르게 포착해서요. 실제 고객님이 수익률을 이만큼 가져가신 거예요. 41.33%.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 상승하고 있는 종목을 AI가 빠르게 포착해서 매매를 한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장이 하락했을 때가 있었어요. 우리가 코로나19 때문에 이 전 세계 증시가 바닥을 쳤을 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많은 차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이때 얼마나 힘들었냐면요. 우리나라 최고 종목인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때 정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자, 그러면 이때는 인버스로 잡아야 됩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ETF 인버스라는 종목을 이용하셔서 하락장에서 더 많은 수익률을 얻어냈습니다.
말이 됩니까?
와,
68.44%라는 수익 금액을 얻어냈어요. 아, 정말 이렇다면은 저도 지금 빨리 주식을 빨리 시작해야 될 것만 같은 생각이 드는데, 우리 아마존 소프트의 AI 트레이더를 이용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수익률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나 저처럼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주린이 분들께서는 어떤 종목이 오른다 하면 와! 달려가서 그거 구매하고, 어떤 종목이 떨어진다 하면은 무서워하면서 그걸 바로 매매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단타성, 투기성 자본보다는 사실은 주식은 중장기 스윙으로 긴 안목을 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복리의 마법을 사실 기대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한번 드려보려고 하는데, 자, 여러분, 그 1,000만 원 가지고 매월 10%의 수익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1년 후에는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로 수익을 얻게 될까요?
글쎄요, 한 1,500만 원 정도 될까요?
그 정도? 네.
<laughs> 정말 놀라지 마세요.
<laughs>
보여드릴게요. 와! 이만큼! <laughs> 얼마죠?
와, 무려 3,100만 원 이상을 여러분들께서 수익으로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뭐 나도 복리로 이렇게 얻어가 보겠다라고 해서 한 가지 종목을 들어갔다가 빼지 않는 경우가 또 있을 수도 있겠는데, 사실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지가 않아요. 종목이 오르락 내리락 주식시장이 바뀔 때마다 매수하고 매도하는 과정이 계속해서 일어나다 보니까 사실 꾸준한 수익을 못 얻게 되는 것이고 그만큼 또 손실도 크게 되는 건데, AI 트레이더에 맡기면 이런 복리의 마법을 여러분들이 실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아마존 소프트가 그걸 대신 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복리의 마법, 수익성이 좋고 또 안정적인 서버를 가지고 구동되는 프로그램일지라도 내가 사용하기 편리해야, 내가 접근할 수 있어야 그 프로그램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고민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많을 거예요.
맞습니다. 주식을 지금 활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젊은 층만 이제 건드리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이가 좀 있으신 연령대들도 충분히 주식을 활용하시려면 편리한 방법으로 해보셔야 될 텐데, 저희 아마존 소프트는 지금 기존 고객님들의 주요 평균 나이대가 50대에서 80대가 될 정도예요. VIP 계약자는 90살이나 되신다고 합니다. 그러니 얼마나 구동 방법이 쉽다는 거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제 노트북 하나를 받게 되시는데요. 이 노트북을 가지고요, 구동 시작, 스타트 버튼 하나만 누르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은 앉아서 그냥 편안하게 주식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뿐만이 아니라 시간 장소 제약 없이 휴대폰으로도 원격 구동이 가능하다면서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우리 휴대전화 버튼 클릭 정말 많이 하잖아요.
네,
그거를 그냥 하루에 딱 한 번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고 싶어도 내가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가 굉장히 제약이 있었다면 이제는 여러분들께 아마존 소프트가 그걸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아마존소프트를 이용하시는 고객들이 정말 편하다, 안정적이다, 수익률도 좋다, 칭찬이 아주 일색이십니다. 실제 사용하고 계신 고객분들의 인터뷰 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
이렇게 뭐 경험은 처음이다. 돈을 이렇게 이제 크게 올려준 거는. 그래서 내가 기쁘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최소한의 내가 몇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은 꾸준하게 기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대요. 왜냐하면은 신경을 안 쓰니까 제가 한다고 그래서 잘하는 것도 없는데 타이밍도 안 맞을 거고 그래서 일단 맡기는 심정으로 하다 보니까 너무 편하고 아, 잘 선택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네. 아유, 말씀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 이 인터뷰 영상에서 보신 고객님들 그리고 우리 아마존 소프트의 회원이 되신 이분들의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지금 굉장히 마음이 조급해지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이분들은요, 이미 회원이 되셔서 수익을 실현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고민하실 필요 없으시죠? 그런데 이제 오늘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구매를 결정하시고 아마존 소프트의 회원이 되신다면 여러분께 특별한 혜택까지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를 해볼까 말까 망설이고 계실 텐데요. 우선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상담을 받으신 후에 구매 결정을 하시면 선착순으로 100분께만 10% 할인 혜택을 드리니까 지금 망설이고 계시는 시간이 아깝습니다. 어서 어서 서둘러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검색창에 쳐봤거든요. <laughs> 아마존소프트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냥 일반 검색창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아마존소프트 대표자 명의로 된 실계좌를 업계 최초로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쳐보세요. <laughs> 강인성 대표님의 성함이 나온 실제 계좌를 오픈하니까 정말 투명성도 믿을만한 거죠.
대표이사님의 프로그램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실계좌를 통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부터 시작해서 수익률, 그리고 수익률을 통해서 가져가게 되는 수익금이 얼마만큼인지 실제 여러분들이 오픈을 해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거를 정말로 눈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실제 아마존 소프트의 대표이사님이 사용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이 세 대의 컴퓨터에 저희가 구동시켜 봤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 안에 해당 종목이, 보유 종목이 있고요. 또 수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수익률, 수익 금액이 나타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있는 크레온 계좌를 통해서 실제 이 모니터링 모습이 맞는지 저희가 한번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자, 얘는요, 실제 대표이사님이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이고요. 이 휴대폰 안에를 보시면 크레용 계좌의 어플이 보이시죠? 이 어플을 통해서 들어가셔도 아까 노트북에서 보실 수 있었던 수익 계좌, 계좌의 현황이 나타납니다. 같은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네.
들어가는 방법은요.
접속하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네.
아이디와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네.
아이디를 입력하고
그 다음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인인증서 번호를 입력해 줄게요. 로그인을 누르시면 계좌 비밀번호만 한 번 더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접속이 된 거예요.
자, 접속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대표이사님의 이름 강인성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나와 있는데 종목이 나타나 있고 수익률, 수익 금액이 나타나 있습니다. 같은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노트북에 구동되어 있는 프로그램과 종목별로 나와 있는 금액이 모두 같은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명, 수익률과 수익 금액 동일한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이 실제 계좌를 여러분들의 휴대폰 크레용 계좌 어플을 통해서 늘 항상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실계좌를 오픈함으로 인해서 이 아마존 소프트가 얼마나 투명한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요. 프로그램이 한 세 가지 정도 구동되고 있는데 두 번째 프로그램으로 구동하고 있는 실계좌 현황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쭉 나오고요. 지금 수익률이랑 수익 금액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5개 똑같은 종목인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 수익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보시는 것처럼 네, 수익률이 쭉 나와 있고
아이디 한 번, 비밀번호 한 번, 그리고 공인인증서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집에서 구동되고 있는 노트북과 내 휴대전화에서 구동되고 있는 프로그램이 동일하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 계좌도 한번 직접 확인을 해볼까요?
모니터링 되어 있는 노트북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네.
보유 종목이 일치하나요?
네, 네 가지 종목을 일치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수익률과
수익률, 여기 있죠. 수익률, 그리고 총 수익 금액, 실시간으로 수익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마존 소프트의 대표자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프로그램과 연동된 계좌를 보시면서 아, 아마존 소프트가 이렇게 투명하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 프로그램을 실제 구동하는 것이 얼마나 쉽길래 이렇게 자동으로 프로그램을 구매하라고 얘기를 하는지 한번 지금부터 그 시연을 한번 해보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가 시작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실제로 그 시작 버튼 한 번을 눌러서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지금 모니터에 바탕화면에 아마존 소프트를 깔아놨거든요.
아, 여기를 한번 터치해 볼까요? 네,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자, 쉽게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 버튼만 누르면 구동이 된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자, 보십시오. 시작과 종료 버튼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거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비밀번호 입력하는 란이 있는데 자동으로 한 번만 입력을 해 놓으시면 시작 버튼이 더욱 쉽겠죠. 자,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크레용 계좌랑 지금 연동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연동이 끝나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화면이 이렇게 <laughs>
짠! 네. <laughs> 자동으로 이제 AI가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요.
보시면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서버 데이터가 네. 스타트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와, 엄청나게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을 투자하시는 일만 남았고요. 아까 저희가 이 원격으로도 모든 것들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으로도 여러분들이 실제 이 모니터링을 하실 수 있는, 구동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이 여기 있고요. 핸드폰 안에 원격으로 구동을 하실 수 있는 어플을 하나 깔아놨습니다. 얘를 한번 들어가시게 되면
아이디를 입력하게 되어 있죠? 아이디를 한번 입력을 해주시고 원격 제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하면 비밀번호를 한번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한번 입력하고 OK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노트북에 있는 이 모니터 바탕화면과 거의 같은 똑같은 화면이 이제 나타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똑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볼게요.
그러니 여러분들은 이제 핸드폰을 통해서도 똑같이 그 노트북 사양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똑같이 저희가 아까 노트북 바탕화면에 있는 아마존 소프트를 클릭했었죠.
그러니까 노트북에서 봤던 화면과 동일하게 지금 시작 버튼 등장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역시 크레용 계좌로 입장할 수 있는 것이 구동이 되고요.
원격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수익을 얼마나 내고 있는지, 어떤 종목을 사고 팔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나의 휴대폰으로 원격 지원 시스템으로 계속해서 똑같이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짠!
짠! <laughs> 아까 노트북 화면에서 본 거랑 동일한 화면이에요.
<laughs> 아까 그쵸?
한번 실제로 우리 노트북에서 구동되고 있는 것과 같은지 한번 비교해서 볼까요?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큰 버전, <laughs> 큰 버전, 작은 버전이에요.
동일하게 네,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오, 너무 귀엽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핸드폰만 갖고 계신다면 언제 어디서든 시간, 장소 제약 없이 가지고 다니시면서 원격으로 주식 투자 활동을 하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하루에 한 번 휴대전화로든 아니면 이 노트북으로라든 한 번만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그날 주식시장에 내 AI가 나가서 자동으로 주식 매매를 해드릴 겁니다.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이 구동을 해보실 수 있는데 어떠세요? 지금 서둘러서 전화 주시고요. 상담을 통해서 구매 결정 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안정적인 아마존 서버를 활용해서 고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게다가 편리하게 접근해서 매일매일 내 투자금을 AI 인공지능이 대신 자동으로 매매해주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면 그야말로 꿈의 프로그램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존 소프트가 그 꿈을 실현해드립니다.
네, 아마존소프트 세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자, 안정적이다. 그리고 수익을 아주 잘 낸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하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주식 투자의 수익 실현이 될 수 있다면 더 이상 망설이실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선택하시면 10% 할인 혜택 드리니까요. 고민하실 시간 없고요. 생각하실 시간 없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믿고 아마존 소프트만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수익 실현을 원하신다면 지금 빨리 전화를 해주시기 바랍니다.